그 맹화령 면인데 순흥이라고 그 안씨네들이 요 단체로 해가지고 도장을 찍어다오고 이래서 동네에 댕기면서 우리 동네가 한 80몇 호 됐어요. 그리 댕기면 젊은 사람들만 도장을 다 받았는 거야. 저 도장 찍어줄 때는 몰랐지. 뭐 하는 건지 모르고. 보도연맹 <clears throat> 내일 지서로 그 회의가 있으니까 오라고 이래 연락이 왔어. 우리 아버지가 그날 뭘 했나면 밀을 타작을 하고 있었는데 우리 집안에서 아유 가야 된다고 가자고 억지로 그래가서 데려갔어. 데려갔는데 지서 그 가니까 딴 동네 사람들이 그 자기 집안이가 면에 직원이 하나 있었어요. 그래가지고 형님 그 점심 먹으러 집에 갔다 오소 이제 이래 되는 게래. 자기는 하면 아니까. 그러니까 끝나고 가지 뭐, 됐어. 그래, 그 소리를 하는 소리를 내가 들었어요. 그때 갔다 와버렸으면 되는데, 그때만 빠져보면 되거든요. 그러니까 못 빠졌는 거예요. 그래, 우리 형님은 점심 먹으러 갔다 오래도 안 오고, 기원큼 거기 바라고 있었다 이래 돼가지고. 그래서 소문이 그래 났어요. 났는데, 땅고개라고, 그 왜 갔나면은, 이하역으로 간다고 이제 그 지서서는 그래가지고 이제 그 옛날 포상줄 이래 해가지고 이제 양자를 엮어가지고 그 지서서 한 2km 됐거래요. 그거까지 걸어가는 게가. 그 우리 아버지는 가면서 이 비볐어. 비벼가지고 포상줄 다 끊어가지고 그까지 갔는데 미리 토끼 시간에 등 하나밖에 못 올라가는 거예요. 올라가가지고 우리 아버지는 그 뚜구에가 돌아가시고 우리 집안에 한 분은 그 뒤에 토끼했는데 우리 아버지 잡리라고 지서 순사가 둘이 갔는데 양자를 쌌는데 우리 아버지 쏘리라고 그 사람을 못 쌌는 거야. 그래 들어 빼버렸는데 전체 40명이고 한테 돌아가셨는데 이거를 냉제 면 증언이 그 사람이 한 얘기가 왜 명령이 떨어지도록 기다렸다 이거라. 그렇게 점심때가 넘도록 붙들어 놓고 있었죠. 내가 <clears throat> 우리 밭에 그네에 있는데 꽃이 따러 가니까 사람이 우리 반 직업에 숨어 있는 거야, 이제. 그래서 이상하다 싶어 더 보기 더 보지 말라고 손질을 하더라고. 그러다 보니까 소문이 우리 아버지 죽었다고 연락이 오는 거예요. 그 다음에는. 그렇게 동네에 다섯 분이 돌아가서니까 그 연락이 그대로 됐죠. 우리 엄마 사는데 참 고생 많았죠. 뭐, 농사 지 먹고 사는 것도 참 어렵게 그래 살았죠. 밀타자기를 하고 있었으면 될 걸 왜 갔느냐고 만날 그 소리를 우리 듣게 하더라고. 왜 따라갔냐고. 그래서 참 죽은 우리 아버지 돌아가신 뒤에는 뭐 말도 마죠. 뭐 아이고 뭐 이제 지내간 얘기니까네 할 얘기는 한 개도 없고 안타깝죠.